안녕하세요, 미스터 모입니다. 오늘은 전라도에 있는 군산 여행을 한번 떠나봤습니다. 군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옛 그 근대 시대의 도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을이나 도시 자체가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죠. 마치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시대의 도시는 어땠는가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좀 이제 수차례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의미를 알고 계시면서 그 마을이라든지 아니면 군산의 도시를 돌아보신다면은 좀 다르게 느껴지시긴 할 거예요. 호남 평야에 있는 다수의 쌀을 모아가지고 일본으로 가져갔던 그런 항구라고 보시면 좋아서 군산 같은 경우에는 일제 잔재가 꽤 많이 남아있는데 어떤 곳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곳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 있는지, 그리고 돌아보시기 좋은 곳들이 어떤 곳이 있는지를 저 미스터 모와 함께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지금부터 군산 여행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지금 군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군산 근대사 박물관이 있는 주차장이고요. 오늘 여기서부터는 도보로 해가지고 군산을 한번 쭉 둘러볼 예정입니다. 좀 이따 경암동 철길마을 갈 건데 그때 전에는 도보로 돌아볼 거고요. 지금은 좀 아쉬운 거는 하늘이 흐리죠. 잡힐지 모르겠는데 <laughs> 눈이 와요. 지금 첫눈을 군산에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군산 근대역사박물관의 입구입니다. 멋있게 생겼죠? 신기하게도 제가 군산을 이번에 세 번째 오는데 박물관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오늘의 첫 시작점은 이 군산 근대역사박물관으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박물관의 외관, 그리고 박물관 바깥쪽에도 이렇게 보면은 조그만 돌탑이라든지 가볍게 구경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부터 한 번씩 훑어보시고 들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커요. 군산에 대한 역사, 특히 이제 근대 역사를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역시 시작은 구석기 시대부터 하네요. 아이들과 온 가족들 분들이 많아요. 교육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30년대 시간여행 속으로 이런 마을을 재현한 곳이 있어요. 신기하죠? 마치 사설 근대화 박물관 같은 그런 장소도 있습니다. 어르신들한테 아주 인기가 많네요. 사진 찍기도 좋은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간단하게 군산 근대역사박물관을 돌아봤습니다. 아주 과거의 역사부터 시작을 해서 근대시대, 그러니까 일제시대죠. 의 역사를 잘 설명해 놓은 곳이 아닌가 생각은 해요. 가볍게 돌아볼 수 있고 박물관의 규모가 크지만 간단하게 돌아볼 수 있어서 부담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곳이 군산세관입니다. 한번 걸어보면서 도보로 어떤 곳들을 볼 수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은 주말이에요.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워낙에 유명한 그 중국집들, 여기 중화요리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이성당 같은 빵집 이런 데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걸로 예상은 돼요. 최대한 사람들 피해서 다녀야 되는데 요즘 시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분위기에 봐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반점이란 곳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동네가 중국집이 유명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나 여기는 좀 더 유명한 게 그 영화 타짜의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초원사진관입니다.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 촬영지죠. 이 영화 알면은 아재예요, 아재. 요즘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입장 자체는 불가한데 겉에서라도 한번 보시죠. 한석규 배우의 리즈 시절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와, 이때 심은하 씨는 진짜 미모가 어마어마했어요. 이렇게 밖에서라도 구경하는 걸로.
여기도 또 이렇게 굉장한 건물이 있죠. 걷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예요. 숙박업소입니다. 근데 어마어마하게 크게 되어 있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군산에는 게스트하우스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근대 역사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공사판이, 그래도 한번 안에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면은 잘 꾸며진 일본식 정원 같다, 그쵸? 제 일본 여행 가서 봤던 그런 느낌의 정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 군산에 있어요. 여기가 바로 오늘 군산 도보투어의 마지막 코스, 동국사입니다. 동국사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내 중심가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근대사 박물관에서는 걸어서 한 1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들어가 보죠. 대충 감이 잡히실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사찰 또한 일본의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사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우리 교토 이런 데서 봤을 법한 그런 건축 양식을 가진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게 아직 한국에 남아있는 게 신기하죠. 참고로 지금 보시다시피 일제강점기 군산역사관이 바로 이렇게 사찰 맞은편에 있어요. 그래서 오시는 김에 같이 와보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휴관 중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코로나가 1단계로 줄거나 아니면은 좀 종식이 되면은 그때 와보시면 어떠실까 싶어요. 이런 곳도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군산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 이성당입니다. 옛날에 왔을 때는 줄이 엄청 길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은 주말임에도 줄이 길지 않죠. 옆쪽으로 이렇게 확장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같은 이성당이랑 이름의 빵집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예, 여기 길에 보시면 노란 가방 들고 계신 분들이 다 이성당에서 빵 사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점심은 여기서 오늘 짬뽕 한 그릇 하고 갈게요. 그래도 군산에 왔는데 중국 요리 한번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한번 들어가 보죠.
짬뽕이에요. 빨갛죠? 면안으로 안 하고 짬뽕 밥으로 시켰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만두까지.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군산 이마트예요. 이마트를 왜 왔냐면은 주차하러 왔습니다. 저쪽에 저기 아파트, 낡은 아파트 보이시죠? 앞쪽으로 이제 오늘의 군산 코스의 마지막인 경암동 철길 마을이 있습니다. 주차하기에는 이 이마트가 좋기는 하실 텐데 그래도 장보러 오신 분들한테 민폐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점 염두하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장도 봐볼 생각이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이마트에 주차를 했습니다. 마지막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죠. 길 건너에서는 아직 철길은 안 보이죠? 근데 이 가게들을 보면은 그런 이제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가게들이 많아요. 못난이 인형집도 있고 추억의 과자집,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교복 대여 같은 거 많이 해요. 그래서 교복 대여점 등 굉장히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가게들이 많이 보입니다. 요 가게들 뒤쪽 골목으로 아무데나 딱 들어가면은 바로 철길 마을이 나와요. 이렇게 철길 마을로 들어서면은 오, 이미 이렇게 교복을 입고 관광을 하시는 분들이 꽤 보이죠? 이렇게 아래쪽으로 철길이 나 있고 다양한 가게들, 교복을 빌릴 수 있는 곳이나 관광지들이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쭉 추억을 되새기면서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과자들. 대략적으로 경암동 철길 마을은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철길 자체를 걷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주변에 보면은 추억을 자극하는 가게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철길에도 그림과 글씨, 예전엔 좀 더 선명했는데 지금은 많이 지워졌네요. 그래서 걸으면서 옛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저희 세대보다는 조금 더 앞세대예요. <laughs> 그래도 우리 어머니 세대, 아버지 세대가 좋아할 만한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을 또 해봅니다. 보시나요? 저는 교련복 안 입었던 세대예요.
이렇게 철길 마을 쉼터. 그래요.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저도 이런 거 생각하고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그리고 옛날 사진들도 볼 수가 있고, 역시나 이제 철길 끝에는 이렇게 작은 열차가 있어서 사진들 많이 찍으시는 것 같아요.
옛날에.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군산 여행에 대해서 같이 한번 영상으로 찾아보셨는데요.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군산은 구경할 수 있는 동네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도보로 돌아다니면서 구경하실 수도 있으세요. 제가 아까 도보 투어도 했었고 그다음에 경암동 철길 마을도 갔었지만 실제로 이 거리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웬만큼 마음만 먹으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합니다. 저는 귀찮아서 차를 탔지만요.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도보 투어를 하시면서 아기자기한 마을의 모습도 보시고 이성당에서 빵도 좀 사시고 그리고 이제 벽화 있는 데서 사진도 좀 찍으시면서 한 번씩 쭉 구경을 해보시면 좋고, 이 거리 거리가 담고 있는 역사적인 의미까지 마음속에 새길 수 있다면 그거만큼 좋은 여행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군산은 벌써 세 번째 오는 건데 세 번째 올 때마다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오늘은 특히나 군산에서 조금이긴 하지만 첫눈을 맞이했네요. 참 독특한 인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